아, 뭔가 잘 안 되는데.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 힐러 할까? 싫어. 토르비욘 해야지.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이맵, 이맵에서 토르비욘이 정말 귀찮게 그 할 수 있어요. 공격 입장에서 내 공격 들어오는데 굉장히 귀찮아, 토르비욘이. 그런 자리가 몇 개가 있어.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한번 해보자고. 에휴, 망할 기계 같은. 아이고, 우리 이쁜이.
아이고, 우리 이쁜이.
하하하, 이야, 이 공장 내 취향이네.
<laughs> 토르비욘. 여기 그게 있네. 특정 대사가 있네. 공장 보고 뭐라고 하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 잘 당겨. 감사합니다. 그 뒤로 돌아올 수도 있는데. 아, 보고 있구나. 오케이. 아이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쁜이 쏴! 머리 맞았네.
내가 돌아왔다.
아, 너무 멀어.
저놈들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다.
아, A까지 넘어가. 너무 멀어. 아, 뚫렸다. 아닌가?
뚫렸네. 내 포탑 시체 왜 저 위에가 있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날려버렸나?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올라가서 여기다가 딱. 아이, 먹혔다.
너는 대단한 일을 다들 거점으로 가.
거점을 잃었습니다.
와, 와라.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포탑 설치. 짝이로군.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아!
동시 처치.
이쪽에 방어구야.
좋아요 구슬 감사합니다. 아, 히오스 맞았어. 아, 이거 일부러 블리자드에서 히오스 홍보하려고 히오스 미사일 겁나 세게 만들었어. 조심해야 됩니다.
소매를 걷어붙일 때라고. 내 포탑.
목표를 포착했다.
한번 해보자고. 이제 뭐가 좀 되는군.
아! 방어구! 아, 내 방어구 내가 먹어야 되는데. 떨구고 먹지 못했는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거의 뚫리겠는데?
석양이 진.
어.
여기 방어구야. 무엇이 되느니 방어구가 되는 게 나아.
에임 개판 났구만! 아, 진. 오, 히오스 진짜 개쎄. 히오스 정통으로 맞았네. 나, 나 그래도 히오스 안 할 거야. 홍보하지 마, 나한테.
방어구 가지러 와.
방어구 집어!
이쪽에 방어구야.
방어구 가져가!
여기 방어구야.
아,
가능성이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영웅님, 일어나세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기다려봐. 내 계획을 보여줄 테니까.
어, 큰일났다. 어, 어, 어. 어, 오케이. 트레이서. 트레이서가 폭탄 넣어가지고 내 포탑 지켜줬어.
다시 싸워볼까? 그거처럼 고쳐.
전방에 저 폭탄? 저 또 토르비욘이 있네? 아, 저 초반 뭐야 저거. 아니, 공격 진영에서 저, 저걸 이용해? 저런 거 처음 보네.
목표를 포착했다.
용광로지롱, 용광로. 여기 방어구야. 고요를 체험하시오.
네 할 일을 하거라.
허, 위에 용광로 난리 났어. 어, 방금 히오스 맞을 뻔했어. 옆으로 막 날아가네.
이쪽에 방어구야.
적 발견.
방어가 필요해? 그러면 나한테 와서 성대모사 한번 해.
징표를 남겼다.
내가 하나 줄게. 그냥 주기는 좀 아깝지.
우리가 몸을 못 되겠구먼.
줄까? 어딨어? 줄게. 덤벼. 아니, 덤벼래. 아, 줄게. 아, 근데 고철이 없다. 내, 내가, 내가 쓸 고철도 없어. 먹으러 갔다 올까? 겐지가 어디서 쑤시는데? 어디 있는 거야, 겐지? 저 위에 있나? 아, 여기 있구나. 데려와, 데려와, 겐지 데려와. 아, 윈스턴도 있다.
석양이 지.
석양 위에 있다. 어, 조졌다, 조졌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패.
와,
최고의 플레이.
한 번에 그냥 쑤셔버리네.
목표를 포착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침이 괜찮네.
아, 불쌍해. 내 아들 죽는 거 봤어 나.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응. 다음 판은 아주 공격적인 캐릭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예를 들면 메르시. 아, 뭐 뭐야, 왜 안 돼? 가끔 이러더라 게임. 왜 안 되는 거야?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겐지? 사실 여러분들도 겐지를 원하고 계셨네요. 그쵸? 근데 여기서 수비가 걸리면 겐지를 못해요. 하지만 공격이 걸렸기 때문에 겐지 할 수가 있는 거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당당하게 픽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설득하면 돼요. 메이, 파라, 맥크리, 리퍼, 디바, 힐러가 없죠. 아, 힐러 나왔죠. 이러면은 탱이 살짝 모자르긴 한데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디바가 탱커로서 삼 인분 같은 일 인분을 해주면 돼. 그러면 돼요. 요!
야,
알겠습니다.
어, 세계 어딘가에서
왜, 왜 써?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다 올라와?
안녕하십니까?
요!
반갑군.
뭔 소리야?
감사합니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我が心、明鏡止水。
안녕하십니까?
쥐 한 명 죽을 것 같은데 문 열리자마자 한 명. 그쵸? 왠지 죽을 것 같지 않나요? 머리 팡 날아가면서.
함께 하늘을 누빕시다.
밖에 뭐 있냐? 이렇게 뭘 쳐다봐. 위에 정크랫 하나 있고요. 그럼 덫이 깔려있을 수도. 오, 바스티온? 위도우가 있대.
오,
머리 조심해 얘들아.
삼, 이, 일.
내가 먼저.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파라있네. 옆에 뭐야? 뭐 들어갔는데? 어이구 어이구.
엉겨. 水のように流れ.
어구.
훨씬 나.
로드호그 쫓아온다.
계속 힘내십시오.
저거 따줘야 되는데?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로쌈, 로쌈.
함께하자.
아! 내 엉덩이.
어.
헤헤, 나 좀 봐봐. 거점 조용히 해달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삐삐 삐삐. 바스티온이 궁 쓰는 소리죠. 저 저거 친구들 앞에서 성대모사 하다가 맞을 뻔했어요.
나한테 붙어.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
어딨어? 야, 점령을 해야지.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다 들어가면 어떡해. 화물 미실 분? 저 궁 쓰러 가야 되는데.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화물 좀, 화물 좀 밀어주세요. 붙으실 분 여기. 얘들아? 화물, 화물.
이동 중인 화물을 안전하게 지켜야 한다.
네. 붙어주셈. 왜 저 혼자 붙어있음 지금. 저기요. 님들? 님들 제가, 제가 앞에 가서 왔다 갔다 할 테니까 님들 이거 화물 좀 해주셈. 아, 화물 아무도 없어. 저 겐지예요, 저 겐지. 라인하르트가 아니라고. 붙어 붙어 여기. 화물 세 명 붙어. 그렇지 그렇지. 갔다 올게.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말도 안 돼. 섬광탄 바닥에 터져가지고 튕겨부를 수 있었는데.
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폭탄 받아라. 폭탄 온다 이제. 제가 또 폭탄은 기가 막히게 잡아내기 때문에. 저 위에 뭐였어? 위도우였나? 정크랫이네. 뭐야 뭐야. 힐 좀요. 미안. 이렇게 뭐야? 위에 뭐 있나? 파라 있네, 파라. 그 제가 먹으면 안 될까요? 아, 님 드셈. 저 안에 있는 거 먹음.
꼼짝 말라고.
공포 영화야. 아, 내가 섬광을 바닥에다가 잘 던지네. 원래 좀 이상한 애들은 저 겐지 그냥 몸통에다 던지다가 튕겨내기 맞고 그거 되거든요? 지가 스턴 걸리거든? 근데 얘네는 잘하네. 이 녀석들. 아! 칼 집어넣지 말지. 한 번만 더 베게 해주지 진짜. 예전에 칼 집어넣는 저거 모션 때문에 시메트라 그거 감시포탑에 죽은 적 있어. 개쩔었어. 아 제발. 휴. 수리되었다. 아? 뭐야?
승리.
아 뭐야.
최고의 플레이.
<laughs> 아주 꼼꼼하시네. 어? 꼼꼼하셔. 저런 거 원래 잘 못 보는데 막 이렇게 위에 살짝살짝 봐가지고 그냥 뭐 엿보듯이 그냥. 쥐님은 오버워치만 하시나요? 그럼 뭘 더 하길 바래? 뭐, 뭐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